자, 어비스 던전 갑시다.
오.
최초 공개.
와인 먹겠습니다. <laughs>
아, 와인 없다.
오. 야, 요건 다, 좀 다른데?
오, 뭐야?
이게 좀 막혀있네요.
예.
오, 그게,
오, view도 달라. 이거는 신경을 썼네.
음,
view가 멀잖아, 이거.
오!
오. 오, 라르트. <laughs>
자, 영상은 좀 보시죠, 다들?
네, 그렇죠.
네.
네.
오!
맞네.
어, 맞네요.
아, 뭐야.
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아, 이거 어그로가 난데? 이게 위에 관역 찍힌다.
뒤에 백 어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와우.
뭐야?
그, 지금 저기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웬만하면 고해 같은 거 많이 안 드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 고해요?
아,
네. 너무, 너무 아까우니까 지금.
음.
그렇긴 해요. 차라리 다음 네임드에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일단 여기는, 네.
아, 아, 오크상, 이마, no potion, no potion 플레이.
No potion, OK.
はいはいはい.
오케이.
오케이.
도발, 끊을게요.
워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끊어지네, 끊어지네.
점프. In.
들어가고.
타겟.
저예요. 저 밖에 깔게요.
네.
네, 깔았고.
이거 끝나고 점프 조심.
오케이.
확인.
점프 in.
들어가고. 지금 딜타임.
옥상.
시너지 들어가요.
나이스. 분위기 끝나고 점프 조심하세요.
오케이. 좀 왼쪽으로 할까요?
포지션 잘 빼야 돼요.
왼쪽으로 좀 빼죠, 우리.
화면에 보스 계속 잡으셔야 돼요. 점프 나와요?
점프.
점프.
들어가고.
무력 터져요, 곧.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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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너지 들어가요. 저 도발 되거든요? 패턴 보면 끊을게요.
예.
도발.
나이스.
나이스.
점프. In.
저 봐요.
어글 누구예요? 어,
아, 저 봐요, 저.
예.
바깥쪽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돌진 끝나고 점프 조심.
점프 끝나면 딜.
네.
점프.
들어가고.
시간 많으니까 안전하게 할게요.
네.
이거 시너지, 이거 시너지 들어갈게요, 저는.
네. 바닥 조심. 네. 포지션.
오케이.
좀 땡기시죠.
확인.
점프.
아, 야, 이게 들고 맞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저예요?
네.
오케이.
깔고. 오케이.
돌집 끝나고 점프 조심.
오케이.
저, 덜 볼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왼쪽으로 좀 뺄게요.
이거 화, 화면에 보스 잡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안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보는 중. 저예요, 저.
뭐야, 이거.
도쿄. 똥 뱉는 쪽. 끝나고 점프 조심하세요, 바로.
오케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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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가기가 좀 너무 좁은데?
점프.
오케이.
들어갈 준비.
시너지 들어갔어요. 나이스 무력.
이 마리린 targeting 잡혀 있거든요?
오케이. 어, 마리니 제가 옮길게요.
졸라 크네, targeting.
옮길게요.
<laughs> 오케이.
야, 저로 가, 마리니!
어, 워크상, 워크상. 타겟.
시너지 들어가요.
아웃.
빠졌다가.
네.
점프할 것 같은데?
조심.
볼게요.
어, 저 봐요.
타겟.
네. 어, 저, 저 내려갈게요.
깔고, 아래로 내려갈게요. 이렇게 아래로.
죽어!
좀 나와라. 아우,
에이.
멀리.
안 나오네. 아, 천천히 해요. 시간 많아요.
네.
네.
패턴 한번 볼게요.
바초님, 타겟.
네.
오케이. 아, 지금 딜 타임. 딜 할게.
네.
아웃.
저 천천히 들어갈게요.
점프. 들어가고.
저예요.
네.
끝났다. 그래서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Good.
Good, good.
나이스.
이네임드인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막내일 것 같아요.
일단 저도 potion 안 쓸게요.
네네.
워크상 no potion.
막내인가?
No potion.
Hi hi.
아, 얘야?
음.
오! 어, 이거, 이거 따로 떨어져야
오, 뭐야. 이거 따로
잠깐만, 이거 뭐야?
되는 거 아니야?
따로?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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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붙으면 데미지 받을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Warning?
네. 나 시너지 들어갔음.
빠지고.
네.
근데 빠지는 거 맞나?
아!
붙어볼까, 한번?
어, 그럼 테스트 해보자. 다음에 또 나오면은. 이거는 free deal, free deal.
워워워워. 붙어보실래요?
아, 네, 맞네요. 맞아요. 그 붙으니까 데미지 들어오네.
데미지 들어와요.
아, 안 들어왔죠, 마지막에.
네. 마지막에 탁 하고 터지면서 붙으면서 터지면서 데미지 들어가.
도발 썼어요.
아, 오케이.
어우, 뭐야.
이 패턴이 끝인 것 같아요, 그냥.
あ、すいません。
음.
あの、 ち ょっといいですか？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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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はいはい。
아, はいはい.
あの、装備、装備が壊れたんですけど、一回出てもいいですか？
아,
入り直しても。
아, そうですか。その、パ、잠시만요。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보한?
그 장비가, 장비 내고도 다 됐다는데,
무슨
오, 펫?
펫, 펫도
그 펫 효과가 혹시 있나요, 여기? 일본 서버?
네, 있죠,
あ、ペット
네,
있죠.
で。
있어요. 네.
네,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그 말할게요.
네.
あの、あの、その、ペットの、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ペットの機能に、はい、修理あるんですけど、はい。
できました。はい。サンキュー、サンキュー。
はい、 わかりました。
아, 야, 야.
예, 수리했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그러면 이번에, 네네네네.
포션 가시죠?
네, 가시죠. 이번에 잡으시죠. Potion go go.
오케이. 워크상 potion, potion, potion 플레이. 늪 들어가요. 도발. 도발 고정. 늪 넣어놨어요.
네.
확인.
아,
이거 곧 무력 터져요. 짤딜.
오케이.
시너지.
오케이.
나이스.
어우, 너무 좋다.
도발 들어가요.
어, 뭐야.
시너지 들어갔어요.
네.
근데 이번에 얘 중첩이 많이 안 따였네요. 신기하게.
사중.
아래쪽이에요.
뭐야, 이거? 렉인가?
네, 렉, 렉 있네요. 저도 맞았어. 깨죠?
오케이. 자, 한 개.
네. 구슬로.
저 지금 일곱 시.
네.
저 열두 시.
저는 세 시.
하나 깼어요?
오케이.
저 세 시에 같이 있을게요.
네.
와고 세 시.
오케이. 세 시 컷.
깼고. 워크상 거 깨졌고. 오케이. 마지막.
여긴가?
오케이. 시너지.
가시죠. 고.
오케이. 아, 헤이.
도발이에요.
이번 무력 때 버프 한번 몰-, 몰아드릴게요.
네.
에이.
짤딜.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시너지.
나왔어요.
가자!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쉽잖아.
아니, 근데 우리가 포션이 비싸서 뭐, 어쩔 수 없어. 저예요.
광폭 일 분 삼십 초.
오케이.
아,
마무리 샷.
Good.
와우.
오!
おー、ナイス。
나이스!
나이스.
얘가 네임드 끝인가?
고생하셨습니다. 고쿠로사마.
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 ざ いまし
아우.
연주도 한번 볼까요?
た。
아, 워크상 すごい,すごい 플레이.
야, 야.
みんな強い。
すごい 컨트롤. 오.
어, 잠깐만, 이 경매 나오는데? 잠깐만, 이거 경매 소리인데?
반지 하나 먹었네.
어, 떴다. 경매다.
오!
경매, 경매 있는 것 같은데?
와, 워크상 엠브이피.
わあ、
すごいすごい.
와우.
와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거를 주네.
아, 이게, 이거, 그, 뭐지, 이게 보라색템 장비하는 그, 그거, 그거 같던데?
음. 교환하는 거잖아요.
킹님.
어?
고생하셨습니다가 일본어로 뭐였죠? ご苦労?
고쿠로사마 데시다.
ご苦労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す。
お疲 れ様でした。
はいはい, 아, 워크상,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또 통역 도와주신 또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통역 도와주셔서 고마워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